이스라엘, 유다 갈라졌죠. 이 당시에 이스라엘 왕은 아합이고 남쪽 유다 나라 왕은 여호사벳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아람이라고 하는 대국을 향해서 이스라엘하고 싸움이 붙었는데, 전쟁이 붙었는데 혼자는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남쪽에 있는 형제 나라 여호사밧 왕을 불러서 같이 동맹을 합니다. 동맹을 해가지고 싸워야 되는데, 그래도 여호사벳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사람이고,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은 장가를 잘못 들어가지고 이세벨이라고 하는 악한 여자하고 장가를 들어가지고 하나님을 외면한 왕이에요. 연합을 합니다. 동맹을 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벳은 선지자한테 물어보고 전쟁을 하러 가자. 물어볼 선지자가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사백 명이나 돼. 사백 명을 불러서 물어보니까 전쟁에 가라 그러면 반드시 이긴다고 예언을 했어요. 아무래도 여호사밧 왕이 믿어지지가 않아서 이 사람들 말고 우리가 물어볼 사람이 없느냐 하니까 한 사람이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 사람이 오늘 나오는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예요. 그런데 이 북쪽 왕 아합이 뭐라 그러는 거 하니, 그 사람은 나한테 좋게 예언을 하지 않고 항상 나쁘게 예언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 얘기는 들으나 마느라 그랬는데, 그래도 여호사밧이 한번 들어보자. 미가야가 왔어요. 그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미가야, 미가야가 예언을 했는데 시드기야가 따귀를 때리면서 왜? 똑같이 예언을 해줬어요. 이미 아합이라고 하는 왕국은 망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미가야를 잡아 부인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로 먹이라고 하고 전쟁에 나가가지고 아람 나라는 여호사밧을 치려고 하질 않고 북쪽 나라 왕만 죽이면 돼요. 두 사람이 동맹을 해가지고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내가 정탐꾼과 군인들을 데리고 몰래 가서 적진에 들어갈 테니까 여호사밧 왕에게 당신이 왕복을 입고 수레를 타고 가라. 그래서 아람 군대가 그 사람이 이스라엘 왕인 줄 알고 잡으려고 쫓아가니까 이스라엘 왕이 아니거든요. 남쪽 유다 왕 여호사밧이요. 내버려 두고 지금 이스라엘 왕을 추적하는데 막 도망댕기니까 누가 활을 잡아당겨서 쐈는데 그게 직통해가 변장한 이스라엘 왕에게 맞아서 그 사람이 거의 죽게 됩니다. 저녁 해넘어갈 때쯤 죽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사람 타고 간 뭐 마차 뭐 이런 거를 다 물로 닦고 있는데 개가 와서 그 피를 핥았다고 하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권사님이 읽어보셨지? 유다 왕과 이스라엘 왕이 연합을 합니다. 아랍 왕과 싸울 때에 싸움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이제 그거죠. 연합한다고 항상 힘이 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종교의 혼합주의, 우리 사회에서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종파 간의 연합 집회, 성가대 교환, 하나님의 교훈과 우상 숭배를 인정하는 교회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의 경계해야 할 대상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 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겠느냐. 하나님이면 하나님, 우상이면 우상, 이거를 혼합해가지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안 됩니다. 신앙에는 지조가 있어야 됩니다. 믿음에는 지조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니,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가거든 그들 집을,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아합과 여호사밧, 여기는 하나님을 믿는 나라고 여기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나라인데 이게 합쳐가지고 지금 혼합주의에 전성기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심이니라. 지금은 우리가 몰리는 것 같고 지금은 우리가 지금 핍박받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누구가 이스라엘 백성을 살릴 수가 있나? 아합 시대나 지금이나 상황이 비슷한 것 같아지요. 타협과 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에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혜성처럼 나타났습니다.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미가야는 누구며 어떤 대접을 받았으며 그의 예언은 어떻게 되었는지 생각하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미가야는 누군가? Who was he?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He was holy man. 미가야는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 오늘 여기 나와 있는 많은 성도들은 하나님과 통하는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칠 절에 보시면 여호사밧이 가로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나이까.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오히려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미가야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좋은 일은 예언하지 아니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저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가로되 왕은 그런 말씀 마소서. 여호와께 물어볼 수 있는 사람, 위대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하나님하고 직통할 수 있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도는 누구나 하나님과 직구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미가야 이름이 무엇은, 뭐를 의미합니까? 누가 여호와와 같으냐? Who is like Jehovah?
두 번째로 성격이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미가야입니다. 세 번째로 그의 간증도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넷째로 여호와의 대변자요. 다섯 번째로 어두운데 빛이 빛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자를 사용합니다. 하나님은 깨끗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깨끗한 교회에 은혜를 내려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존 그래프트라고 하는 사람이 이십 년이 넘도록 중국을, 중국에서 지내면서 젊은 선교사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서두르지 말고 경건해지도록 힘쓰라고 말을 자주 했답니다. 천팔백칠십칠 년 상해에서 열린 선교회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교사는 무엇보다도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중국 사람들은 선교사들이 거룩한 사람이길 기대합니다. 나는 별로 경건하지 않은 채 큰 영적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목회자는 한 사람도 없다고 확신합니다. 목회자는 착한 사람이기만 해서도 안 됩니다. 그 지방 사람들의 언어와 문학을 익힐 뿐만 아니라 경건해지기 힘써야 한다고 했습니다. 형제들이여, 이것이 바로 이 큰 나라가 우리를 통해 변화될 수 있기 위해 필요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삼위일체시요 거룩하신 분이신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십시오. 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 그리스도와 함께 시간을 가지십시오. 거룩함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영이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성전이 되게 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시간을 나누십시오. 이처럼 거룩한 교제를 위해 시간을 내어 드리십시오. 하나님은 친히 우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십니다. 끊이지 않는 교제를 경험하십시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한 성령 안에 하나님 아버지께 나감을 얻읍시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Be ye holy, for I am holy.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너희도 거룩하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 우리는 거룩함을 위해서 매일매일 묵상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저절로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거기에는 노력이 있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혹을 이긴 사람입니다. He was tempted. 미가야도 다른 선지자들처럼 항상 유혹이 뒤따랐습니다.
돈의 유혹, 명예의 유혹, 권력의 유혹, 이성의 유혹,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오는데 지금 가장 젊은 사람들에게 유혹이 많은 거는 인터넷, 게임. 그러나 이 미가야라고 하는 사람도 유혹이 없을 수가 없죠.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일러 가로되 선지자들의 말이 여출일구하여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컨대 당신의 말도 저희 중 한 사람 말처럼 길하게 해달라. 이게 유혹이에요. 모든 선지자들이 아합 왕에게 좋게 예언을 했으니까 당신도 그 사람들처럼 좋게 얘기하라고. 제일 어려운 유혹이에요. 그러한 작은 유혹, 큰 유혹, 우리들에게 매일같이 밀려오는데 왕에게 좋게 예언을 하라. 일출여구, 같을 여자에 날출자에 한일자 입구자, 거기 성경에 그렇게 나와요. 여출일구. 여러 사람의 말이 한결같은데, 한 목소리 같은데 당신도 그렇게 말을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부하라는 거지. 하나님을 기쁘게, 기쁘게 하는 것보다 사람을 기쁘게 하라는 유혹 강하게 받지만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요구대로 했다면은 의식주, 걱정, 권력, 핵심, 부귀영화를 누렸을 겁니다. 그러나 미가야만큼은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는 선지자, 말씀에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 He was faithful to the word of God. 즉 하나님께 충성을 신조로 삼고 산 사람입니다. 오늘날 조류에 따라 권력에 따라 지조도 의리도 없는 세상에서 미가야와 같은 사람이 얼마나 필요한가? 마틴 루터는 온 세상이 당신을 반대한다고 하니까 마틴 루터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러면 나는 온 세상을 반대한다고 그랬어요. Whole world against him, then I am against the whole world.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칠 절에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 미가야와 같은 사람이 있었기에 그래도 유다 같은 나라는 신앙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미가야는 어떤 대접을 받았느냐? How he was treated. 바울을, 아, 미움을 받았죠. He was hated. 요한복음 칠 장 칠 절에 세상이 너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니라. 자기 잘못 때문에 미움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미가야의 교만 때문에 미움을 받은 것이 아니고 미가야가 있는 채 했기 때문에 미움을 받은 것이 아니고 미가야의 행동 때문에 미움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말씀했기 때문에 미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옛날에 술 먹던 친구와 술을 같이 안 먹으면 미움을 받게 되죠. 성도들은 세상에서 왕따를 당하게 됩니다. 세상에서 왕따 안 받으면 그 성도는 뭐가 잘못돼도 잘못됐어요. 어떤 사람이 예수 믿고 나서 나한테 와서 목사님 나 세상 친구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랬다고. 잘 된 거예요. 세상 친구하고 뭐 했어? 그러니까 술 먹었죠. 도박했죠. 여자들 쫓아다녔죠. 그거 다 끊었어. 잘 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그 부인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미가야는 어떠한 대접을 받았나? 미움만 받았뿐만 아니라 수모를 받았죠. He was mocked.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말미암아 가서 네게만 말씀하더냐. 따귀 까다 얻어맞고, 다른데 볼기 얻어막는 것보다 따귀 얻어막는 게 체면에 손상이 되는 거예요. 자기 애들도 따귀는 안 때려, 종아리는 때려도. 그만큼 사람들의 수모를 당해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대변한 미가야게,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었기에 그나마 유대라고 하는 나라가 신앙을 지킬 수가 있었겠죠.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생각컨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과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바울 사도가 얼마나 수모를 당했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은 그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지 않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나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 그러지요.
이러한 수모를 당하면서도 바울 사도는 죽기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죽은 사람입니다. 미가야 투옥도 당했다고 그랬죠. He was in prison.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칠 절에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감옥에 가둘 수 있지만은 말씀은 가둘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감옥에 가둘 수가 있지만은 우리의 영혼은 감옥에 가둘 수가 없습니다. 존 번연은 감옥의 투옥, 감옥의 투옥을 할 수 있지만은 그의 천로 역정 Pilgrim's Progress는 감옥에서 나와 성경 다음으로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형언할 수 없는 고난이 따르기도 합니다. 초기 기독교 신자들을 보면은 엄청 박해를 당했기 때문에 집, 가족, 친구 다 떠나서 catacomb이라고 하는 토굴 속에 들어가서 평생을 보냈고, 거기서 먹고 거기서 예배 보고 거기서 죽어서 거기서 장사 지냈어요. 세 번째로 그의 예언은 어떻게 됐을까요? What happened to his prophecy? 열왕기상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저가 가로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그 집으로 돌아가라 것이니 하셨나이다. 믿지 않았지만은 이루어졌습니다. 왕이 이미 죽음에 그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서 장사했다고 그랬어. 누가? 북쪽에 있는 왕 아합이 동맹을 해서 아람을 치고 권세를 누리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의 뜻은 그가 죽어야 그 왕국이 끝나기 때문에 죽어서 돌아오니 평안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미가야가 예언한 겁니다. 당신 평안히 돌아올 거다. 죽었으니까 평안히 돌아올 수밖에 없었죠. 그가 변장을 했지만은 적중했습니다. 열왕기 상 이십이 장 삼십 절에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을 하고 군중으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을 하고 군중으로 들어갔다고 그랬죠. 안 죽으려고.
그러나 한 사람이 우연히 활을 당기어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에 쏘은지라. 왕이 그 병거 모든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이켜 나로 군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하나님 앞에 변장이 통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죄를 가리려고 했지만은 죄를 가릴 수 없이 실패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짐승을 잡아서 가죽 옷을 입혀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았다고 그랬죠. 왜 가죽을 입혔느냐? 피 흘림 없이는 사함이 없느니라. 양 한 마리가 죽어야 가죽이 생깁니다. 거기는 피를 흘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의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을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방자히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 말지니라. 천팔백칠십 년 이월 십육일에 소천한 할머니의 얘기가 있습니다. 이 할머니는 생전에 믿음 생활을 잘 했는데 돌아가시기 삼 일 전에 기도를 하던 중에 홀연히 천사가 나타나 삼 일 후에 자신을 데려가겠다는 계시를 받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집안 식구들에게 내가 삼 일만 있으면 하나님께로 가니 그리 알아라 하고, 그러나 식구들은 멀쩡한 사람이 죽기는 왜 죽어 하면서 믿지도 않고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 후에 할머니는 음식을 드려도 난 이제 세상 음식은 안 먹는다, 하늘에 가서 좋은 것을 먹을 테다 하고 음식을 거절합니다. 드디어 삼 일째가 됩니다. 아침에는 이제 천사가 나를 데리러 왔구나라고 하시면서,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나가서 보니 그 집 지붕에 무지개가 뻗치고 하늘 길이 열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할머니는 운명을 하더랍니다. 삼 일장을 치르던 날 추운 겨울이었지만은 날씨가 매우 좋아서 장례식 온 사람들은 모두 진심으로 가는 길을 애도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의 죽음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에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해달라고 우리는 늘 기도를 해야 됩니다.
미가야, 그러한 선지자가 우리나라에도 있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미가야와 같은 선지자가 반드시 우리나라에도 있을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실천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 이 교회, 우리 성도들 절대 버리지 않으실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